중요하게 봤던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가 건축법이거든요. 그 모든 건축물은 용도가 있죠. 근데 그 용도 외의 것으로 사용하게 되면 건축법 위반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31번 확진자가 4층에서 뭐 집회를 했다라고 하는데 거기는 종교 집회를 해서는 안 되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명백하게 건축법 위반이고, 또 하나는 학원법이에요. 전 이게 핵심이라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신천지라는 단체가 교세를 키울 수 있었던 가장 강력한 요인은 포교 과정에서 위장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간판을 달지 않고 그 위장 센터를 운영한 것이 결국 신천지를 이렇게 크게 만들었는데, 학원의 설립과 운영 및 가외 교습에 관한 법률인데, 원래 여기에 보면 10인 이상 학습자에게 30일 이상 학습 장소로 제공하면 여긴 학원이에요. 근데 신천지 센터 같은 경우는 적어도 20명 이상 수십 명이고 6에서 7개월 과정이니까 당연히 학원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고발을 했는데 두 차례 불기소가 됐어요. 가장 강력한 이유는 첫 번째, 신천지 센터는 내부 교육기관이다. 그리고 2번은 뭐냐면 종교 교육이기 때문에 규제 대상이 아니다. 근데 이게 둘 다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신천지 규약에도 센터를 수료하고 이수해야 신도로 인정한다라고 돼 있어요. 근데 그러면은 센터에 있는 사람들은 신도가 아니라는 얘기고, 이번에 기자회견에서 그 내무부장이라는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 사람들은 우리 신도 아닙니다. 자기 입으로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불기소 이후의 핵심은 뭐냐면 신도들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불기소를 시킨 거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종교교육이기 때문에 규제할 수 없다. 헌재에서도, 그리고 헌재 판결을 가지고 교육부에서도 법령 해석한 것이 뭐냐 하면 종교교육이라 할지라도 사회적 폐해를 가지고 올 수 있으니 최소한도로 규제를 해야 된다라는 게 헌재와 교육부의 판단이거든요. 그럼 이 두 가지 판단을 봤을 때 당연히 불기소는 완벽하게 잘못됐다라는 거죠. 이제 신천지가 더 위장할 거예요. 신천지라는 이름조차 쓰기가 쉽지 않으니 더 지금보다 교묘하게 위장활동을 할 텐데 신천지라는 간판을 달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새로운 법을 만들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기존에 있던 그런 현행법들을 위반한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재조사할 건 철저하게 재조사하고, 지금 방치되고 있는 부분도 법 적용을 해야 되고, 사실은 그래서 신천지 피해자들이 항상 뭐라고 얘기했냐면 신천지라는 집단은 현행법 집행만 잘 됐어도 존립할 수 없는 집단이다. 이게 이 문제의 핵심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대형 참사 때마다 원인을 들여다보면 아주 작은 것들, 지켜지지 않고 관리 감독이 소홀한 그런 것들이 누적돼서 결국 엄청난 참사로 나타났던 것들을 우리가 지금까지 쭉 역사에서 보잖아요. 지금도 똑같다고 봐요. 일찌감치 이런 건축법이니 학원법이니 이런 것들이 좀 더 관계 당국에서 조금 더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그것을 제대로만 처벌을 했더라면 아마 이런 참사도 여기까지 오지 않았을 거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쉽죠.